많이들 기다리셨습니다. 두 팀의 치열한 명승부를 민훈기 해설위원과 함께 중계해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민훈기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. 좋은 날씨만큼이나 양팀 선수들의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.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
2구 던집니다. 헛스윙, 스트라이크.
기가 막힌 공입니다.
투 스트라이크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공 멀리 멀리 날아갑니다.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.
좋은
타석에 타자가 등장합니다. 이 선수 오늘 몸이 가벼워 보여요.
기대해봅니다.
1사 주자 1루 타석에 타자가 들어섭니다.
자, 기대가 되는데요.
2구째 볼. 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. 3구째 스윙. 2-1 볼 카운트. 투수 스트라이크. 좋은 피칭입니다.
기가 막힌 공이
5구 쳤습니다.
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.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데요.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
대타가 들어섭니다.
웨이팅 서클에서 스윙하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던데요. 과연 이 선수가 하나 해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.
오늘 선수의 표정이 무덤덤해 보입니다. 좋은 공입니다. 스트라이크.
이렇게도
제3구 내야에서 공 뜹니다.